지금 흐름을 모르면 고점 매수로 인한 손실 백 퍼센트 반복될 거라 장담합니다. 삼성전자로 돈 버는 사람이 될 것인가? 삼성전자에 돈 뺏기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건 단순 운이 아니라 분명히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 선택을 안 한 게 아니라 계속 반대로 선택해왔던 겁니다. 오늘 영상 딱 십 분이면 이제부터는 옳은 선택을 여러분이 직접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주식 장세와 상관없이 단기간 열 배까지 노려볼 수 있는 미공개 매집 종목 딱 한 종목을 선물로 보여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먼저 전체 시장 흐름부터 짧게 짚고 갈게요. 반도체 시장의 중심은 에이아이 인프라를 누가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느냐입니다. 에이아이 서버 폭증, 에이아이 전장용 고신뢰 부품 확대, 단기 성능보다 지속 공급 능력 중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시장의 자금은 이전과 다르게 단기 테마주보다는 국가 단위로 밀어주는 핵심 기업으로 조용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요즘 검색창에 삼성전자를 검색하면 온갖 기사, 리포트, 유튜브 영상들이 쏟아질 텐데 너무 무거운 종목 아니야? 이제 예전처럼 못 가는 거 아닌가? 열 배는 말이 안 되지 않나? 이 질문들 다 똑같습니다. 결국에 하나예요. 매수매도 타점, 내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냐. 삼성전자는 단순히 베팅형 테마주가 절대 아니라 메모리, 그리고 파운드리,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전장, 에이치비엠 대응 체계, 이 모든 걸 갖춘 국가 반도체 인프라 기업입니다. 즉 삼성전자는 옛날 대형주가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시스템 반도체 축이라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더 오르냐 마냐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괜찮은 자리냐, 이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말만 이렇게 하면 아무 소용이 없죠. 최근 추천드렸던 내역을 보자면 첫 번째, 재영솔루텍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추천 종목으로 드렸고 매수가는 시초가, 매도가는 사천구백팔십 원 이상 자율 익절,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제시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단 삼 거래일 만에 약 칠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추천 종목이었죠. 제주 반도체 십이월 이십육일 추천 종목으로 드렸고 매수가는 시초가, 매도가는 삼만 천 원 이상 자율 익절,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제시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단 오 거래일 만에 약 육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며 추가로 잔고 인증 같은 거 정말 싫어해서 어지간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별 이상한 것들이 얕은 지식으로 영상을 찍어 올리고 그 영상에 도움을 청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저랑 연락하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진으로도 이렇게 찍어놨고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칠일 동영상으로도 이처럼 촬영해놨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보셔야 하는 건 잔고 자랑이 아니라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길래 이런 자산을 만들 수 있었는가. 저는 몰빵, 감정매매 절대 안 합니다. 철저하게 제 원칙만 지켜요. 구조, 시나리오, 발목 구간, 이 세 가지 기준으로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딱 말씀드릴 수 있어요.
유료 가입 또는 이상한 리딩방 권유 절대 안 합니다. 다들 처음에는 무료라고 하더니 결국에는 다 유료라고 하니까 많이들 답답하셨을 텐데, 이런 불법적이거나 불필요한 행위로부터 시청자분들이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도록 저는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전달 채널을 만들겠다는 취지로 처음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꾸준히 영상을 올리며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기반으로 소통을 이어오고 있고, 그 과정에서 단 한 번도 유료 서비스나 대가를 받은 적이 결코 없습니다. 현재는 시장 분석을 기반으로 당일 변동성이 높거나 단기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참고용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소통방 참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는 매일 아침 주요 포인트를 정리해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이 모든 걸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누구나 시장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게 제가 영상을 통해 지키고자 하는 방향입니다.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단 두 글자만 기재해 문자 보내시면 매일 아침 실시간 시장 현황과 당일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실시간 추천 종목들을 매일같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시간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와 함께 새롭게 시작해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종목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혹시 다른 보유 종목들의 진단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제 개인 번호로 진단이라고 단 두 글자만 기재해 문자 보내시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체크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문자 보내셨다 생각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삼성전자를 구조적으로 볼 수 있는 체크 포인트는 딱 세 가지입니다. A. 메모리 사이클의 질적 변화. 잘 들으세요. 삼성전자의 과거 메모리 사이클은 공급 과잉, 가격 폭락, 회복 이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에이아이 서버용 메모리, 고용량, 고신뢰 요구, 에이치비엠 포함 고부가 제품 비중 확대, 즉 가격이 아니라 제품 질이 실적을 결정하는 사이클로 바뀌고 있습니다. B. 파운드리 에이아이 생태계에서의 전략적 위치. 삼성전자는 단순 위탁 생산이 절대 아닙니다. 첨단 공정 경쟁, 국가, 빅테크 이해관계 직결, 장기 투자, 이러한 구조는 경쟁자가 줄어드는 구조이기도 하죠. 이 말은 곧 단기 실적보다는 중장기 생존력에 베팅하는 구조라 할 수 있습니다. C. 수급과 기대치의 간극. 잘 들으세요. 삼성전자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고 그만큼 기대치도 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 후 조정, 기대감 소화, 구조 재평가 이 패턴이 끝없이 반복됩니다. 즉 추격하면 털리고 발목 구간에서만 살아남는 종목인 거죠.
여기서 제 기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진짜 중요해요. 새겨들으셔야 합니다. 그 어떤 종목이라도 정말 재료가 미친 듯 좋다 하더라도 무조건 구조로 먼저 사고한 다음 시나리오를 짜고 들어가야만 하는 거예요. 즉 위로 열려있는 폭이 아래로 열려있는 손실폭보다 압도적으로 큰 자리가 있는데 간단히 예시를 말해드릴게요. 주식 가격은 오천 원에서 단숨에 만 원으로 가지 않습니다. 오천 원에서 시작해 육천 원이 되었다가 다시 사천 원까지 눌리고 칠천 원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또 오천오백 원으로 흔들리는 이런 여러 번의 출렁임을 거쳐야 비로소 만 원에 도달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 출렁이는 구간의 포인트들입니다. 조금 전 포인트들이 모두에게 지루해 보이는 구간이며 동시에 발목 구간이라 할 수 있거든요. 즉 내가 감당해야 하는 하락폭 대비 열려있는 상승 여력이 비정상적으로 큰 구간, 그 자리를 저는 발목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바닥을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바닥은 신도 모르고 주식시장 할아버지가 와도 몰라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명절만 되면 다들 기차표 자체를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다들 명절이 오기 전에 미리 예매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무언가를 사기 가장 좋은 타이밍은 늘 사람들이 알아채기 전이니까요. 지금 시장이 딱 그 시작점에 서 있고 당사는 그 기차표와 같은 기회입니다. 결국 지금 미리 선점하느냐 아니면 모두가 예매한 뒤 웃돈 주고 더 비싸게 사느냐, 바로 이 차이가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주식에서 가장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부분이죠. 좋아 보일 때는 이미 모두 알고 있고 좋아 보이기 직전은 딱 소수만 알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겠죠. 첫 번째, 이미 당사를 보유한 그룹. 두 번째, 당사를 매수할까 고민하는 그룹. 결국 두 그룹 모두에게 중요한 건 단 하나죠. 실시간 타점과 정보라는 거예요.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제 개인 번호로 타이밍이라고 단 세 글자만 기재해 문자 보내시면 조금 전 말씀드렸던 발목 구간, 즉 완벽한 매매 타이밍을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당사는 시장의 핵심 종목입니다. 어느 누가 반박하더라도 제 생각은 변하지 않아요. 당사는 분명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오를 거예요. 그리고 다음 돈은 에이아이 그리고 땡땡 인프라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제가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렸었죠. 선물을 드리겠다고요. 주식 장세와 상관없이 단기간 열 배까지 노려볼 수 있는 미공개 매집 종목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종목을 누가 매수하고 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기관일 수도 개인일 수도 있죠. 그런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 년 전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내 하락을 했고 지금까지 횡보를 이어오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꾸준히 매집이 이루어졌다는 점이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종목이 최근 이 년 전 고점을 돌파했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단순 돌파가 아니라 역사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 장세와 전혀 상관없이 단기간 내에 최소 열 배 이상 상승을 목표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외에는 남들 돈 벌어다 주는 일은 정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 정보를 보고 따라하겠죠. 진짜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번호로 종목이라고 단 두 글자만 기재해 문자로 보내세요. 단기간 열 배까지 노려볼 수 있는 미공개 매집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딱 한 줄이죠. 매매에 있어 타이밍이 전부다. 추격하면 털리고 구조의 이해와 발목 구간에서만 매매해야 합니다. 매매 타이밍, 타이밍이라고 보내세요. 보유 종목 진단, 진단이라고 보내세요. 매일 아침 시황 및 종목 참여라고 보내세요. 미공개 매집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세요. 이 모든 걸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돈은 이미 충분히 벌었습니다. 이제는 저와 소통하며 함께 벌 사람, 주식 투자에 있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저 혼자 벌지 않고 제가 앞에서 이끌겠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정확히 따라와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로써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 파트너 김준구였습니다.